네, 안녕하세요. 엉클플랜트의 엉클 서종관입니다. 금일은 워터코인 dollarweed 키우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보시는 것이 이제 워터코인입니다. 물에서 잘 자란다. 그래서 워터코인. 그리고 이 잎의 모양이 동전 모양을 닮았다 라고 해서 코인이라는 단어가 붙어졌습니다. 자, 이 식물은 신형과 수생식물 다년초입니다. 그래서 길게 자랄 수 있는 식물이다. 마찬가지로 개화도 하고 파종도 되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널리 널리 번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식물이고요. 늪, 습지에서 많이 자라고, 그 다음에 넓게 넓게 이렇게 군집을 이루면서 자랄 수 있는 그런 식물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워터코인은 습지에서 자라지만 습지의 어둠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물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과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양지식물, 반양지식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햇빛의 요구량이 많다. 햇빛이 작아지면은, 햇빛이 그늘이 생겨가지고 작아지면은 노란 잎들이 생기면서 그 식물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그늘진 공간에서 자라게 되면 그 부분이 식물의 아랫부분이 많이 노래진다든지 그 부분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신경 쓰셔가지고 키우셔야 하겠습니다. 자, 워터코인의 성장 온도는 20에서 27도입니다. 그 사이 선에서 가장 잘 자라고요. 겨울나기 온도는 5도에서 10도 선입니다. 5도에서 10도 선이에요. 그래서 그 온도 이하로 내려가면 냉해로 인해 가지고 죽게 되죠. 자, 그래서 겨울에는 실내로 들여야 되는 식물이기도 합니다. 자, 봄부터 여름, 가을까지는 노지에서 노지 재배, 노지에서 키우시면서 가정에서 가꾸시고, 그리고 한여름 같은 경우에는 직사광선을 바로 받게 되면 조금 데미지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때는 조금 피해 주시고 이렇게 키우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통기성, 환기성입니다. 얘가 충분히 수분을 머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잎이 노란 잎이 생겨요 라고, 햇빛이 생겼는데 햇빛을 보여줬는데 노란 잎이 생겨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대부분 그때는 환기가 되지 않는 환경 내에서, 그러니까 실내에서 창가에 제일 햇빛 좋은 공간에 놔뒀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그 공간도 좀 위험하다, 위험할 수 있다. 그래서 햇빛이 조금 더 많이 드는 베란다나 혹은 발코니에서 직접적인 햇빛을 받으면서 그렇게 키워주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봐집니다. 자, 워터코인의 개화 시기는 4월에서 10월입니다. 4월에서 10월 동안 꾸준하게 개화가 가능하고요. 온도와 습도 20에서 27도 선을 계속 맞춰주면 이렇게 이쁜 꽃 몽우리가 서는데 아주 꽃이 작아요. 별 모양의 꽃이 아주 작게 피기 때문에 현미경으로 봐야 될 정도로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거의 표시가 안 난다. 그래서 이렇게 예, 피긴 핍니다. <laughs> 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햇빛의 양이 많아지면 광도에 맞춰 가지고 잎의 색깔이 조금씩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햇빛을 많이 보면 이 진한 색이 좀 연해지고 그리고 색깔이 변하게 됩니다. 자, 번식력이 아주 좋고요. 성장률도 좋기 때문에 모종을 처음에 화분에 너무 많이 사지 마세요. 너무 많이 사면은 막 넘쳐 흐르거든요. 그러니까는 화분 크기보다 한 반 정도 되는 양을 사셔가지고 화분을 꾸며 주시면 됩니다. 자, 흙에 심으셔가지고 물 자주 주시고, 겉흙 말랐을 때 물 주고, 겉흙 말랐을 때 물 주고, 계속 겉흙이 약간 마를라 하면 준다는 느낌으로 좀 더 자주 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주시거나 저처럼 수경으로 수경 재배, 아까 영상이 따로 올 겁니다. 수경 재배용으로 제가 만들었어요. 수경 재배로 키우실 수도 있고, 이것처럼 화분채로 화분에다가, 수병에다가 물을 담아 놓는 어항이나 수반에다가 화분을 그대로 넣어 두셔도 잘 자랍니다. 잘 자라요. 신기해요. 자, 이게 싫다 하시면은 뭐 빼셔가지고 심으시고, 흙에다가 심으시고 물을 좀 짜작하게 물을 넘칠랑 말랑 할 정도로 이렇게 담궈 두셔도 잘 자랍니다. 수분의 요구량이 충분히 많고 키우기 쉬운, 아주 흔하게 키우기 쉬운 그런 식물이다 라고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쁘잖아요. 일단 <laughs> 잎 모양이 한번 보세요. 잎이 너무 개구리가 한 마리 나올 것 같죠? 우산스로. 그죠? <laughs> 그래서 너무 이쁘고 깜찍한 워터코인 키우기 한번 해보시고 번식도 많이 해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워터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